십이월 십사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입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멘. 창세전부터 예수님의 사역은 모든 것이 엉망이 돼가는 것을 보신 하나님이 급하게 생각해내서 추진한 구조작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창세전부터 추진되었던 인간 구원을 위하여 예정된 계획의 절정이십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제 할 일은 섣불리 당신을 앞질러 가거나 세상을 이러저러하게 경영하시라고 충동적인 충고를 드리는 것은 제가 할 일이 아닙니다. 제가 할 일은 귀 기울여 듣고 당신의 사랑을 받아들이며 예수님 안에서 저를 위하여 너무도 정교하게 계획해 두신 그 영광의 길을 따라 걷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